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썰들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하고 소름 끼치는 이야기 중 하나는 폐가 탐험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만나게 된 세 명의 친구들입니다. 이들은 모두 공포 영화를 즐기고 유령의 존재를 믿지 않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그들이 어느 날 심야에 폐가 탐험을 떠나기로 결심하게 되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이 폐가는 도시 외곽의 숲 깊숙한 곳에 위치하고 있어 찾기가 쉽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이곳은 수십 년 전 대가족이 살았으나 어느 날 모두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이후로 사람이 살지 않았다고 전해지는 장소였습니다. 친구들은 출발 전 인터넷에서 그 집에 대한 여러 소문들을 찾아보았고 그 중에는 그곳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거나 갑작스러운 한기가 느껴진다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오히려 그러한 소문에 흥미를 느껴 더 큰 기대감을 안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어두운 숲길을 따라가며 그들의 손전등, 빛만이 주변을 밝혀주는 가운데 결국 그 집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외벽은 낡고 부서져 있었으며 마당에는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 있었습니다. 대문은 오래전부터 열려 있었던 듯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쉽게 열렸습니다. 세 친구는 긴장감과 함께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집안은 세월의 흔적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으며 마치 시간에 갇혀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거실에는 아직도 낡은 소파와 테이블이 놓여 있었고 벽에는 한 가족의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사진 속 가족들은 어느 시대에나 볼 법한 평범한 모습이었지만 그들의 눈동자가 진짜 사람을 바라보는 듯한 착각을 일으킬 만큼 생생했습니다. 집을 둘러보던 중 친구들 중 한 명이 2층으로 올라가자고 제안했습니다. 그곳에서는 특히 이상한 일이 많이 벌어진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좁고 삐걱거리는 나무 계단을 오르자 문 여러 개가 보이는 복도가 나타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열려있는 방문 하나가 유독 이목을 끌었습니다. 문을 밀고 들어가자 그 방은 다락방처럼 꾸며져 있었고 벽 한쪽에는 고풍스러운 거울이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그 거울에는 흰 드레스를 입은 여자의 실루엣이 어렴풋이 비치고 있었고 곧이어 그 여자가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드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당황한 친구들은 서로의 눈을 쳐다보았고 주의를 끌기 위해 일부러 장난을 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서로를 의심했습니다. 그 순간 방 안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거울에 비치던 여자의 모습은 더욱 또렷해졌습니다. 그녀의 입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지만 입 모양을 통해 나를 따라와라는 말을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너무도 선명한 그 상황에 세 친구는 공포에 사로잡혀 후다닥 방을 빠져나왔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던 중 갑자기 문이 저절로 닫히면서 뒤쪽에서 심한 발자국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인가가 그들을 뒤쫓는 듯한 기분에 빠져 질주하듯 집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숲을 가로질러 정신없이 도망치던 그들은 어느새 자신들이 차를 세워둔 도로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세 친구는 숨을 헐떡이며 서로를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무사했지만 눈빛에는 여전히 공포가 담겨 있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폐가는 여전히 어둠 속에 잠겨 있었고 방금 전의 일이 실화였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그 후 그들은 다시는 그 폐가에 접근하지 않기로 약속했고 그날의 일은 인터넷 커뮤니티에 그들의 마지막 폐가 탐험기로서 조심스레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 이야기에 관심을 가졌고 또다시 그 폐가로 모험을 떠날 계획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그 집에서 그들이 겪었던 것과 같은 경험을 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이들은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가 그날의 체험을 잊으려 노력하게 되었지만 이상하게도 한 친구는 매일 밤마다 꿈속에서 흰 드레스의 여자를 다시 마주쳐야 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꿈속에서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속삭이곤 했습니다. 다시 돌아와줘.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한 오래된 저택이 있었습니다. 그 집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귀신의 집이라고 불리며 수십 년 동안 빈 채로 방치된 곳이었습니다. 이 저택에 관한 이야기는 마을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정도로 유명했는데 그중 가장 널리 알려진 이야기는 어떤 가족이 그 집으로 이사 온 후 벌어진 사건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20년 전 김 씨의 가족은 서울에서 이 작은 마을로 이사를 왔습니다. 김 씨는 대도시의 바쁜 생활에 지쳐 가족과 함께 한적한 시골로 내려와 살기로 결심했다고 했습니다. 저택을 매입한 그는 집의 크기와 저렴한 가격에 만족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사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징조는 집안의 시계들이었습니다. 모두가 멈춘 듯 정확하게 3시 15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김 씨는 처음엔 시계가 고장났다고 생각했지만 새로 산 시계까지 멈춘 것을 보고 불길한 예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동네 장터에서 만난 아저씨에게 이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아저씨는 그 시간에 나가보지 말라는 말을 남기고 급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김 씨의 가족은 이상한 소리도 듣기 시작했는데 저택 곳곳에서 들려오는 발소리와 속삭임 같은 소리였습니다. 밤이 되면 그 소리는 더 커졌고 어떤 날은 숨소리마저 들렸습니다. 김 씨의 아내는 불안에 떨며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자고 했지만 김 씨는 이 모든 것이 낡은 집에서 오는 자연스러운 소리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가볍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김 씨는 또 다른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이번엔 분명 침대 옆에서 들리는 낯선 여자의 목소리였고 이 집에서 나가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깜짝 놀란 김 씨는 불을 켜고 주위를 둘러봤지만 가족 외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그 목소리는 계속 들렸고 가족들은 점점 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결국 김 씨는 마을 노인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노인은 긴 한숨을 내쉬며 오래전 이 집에서 있었던 비극적인 사건에 대해 말해주었습니다. 그 집에서는 한 여인이 살고 있었고 그녀는 어느 날 갑자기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실종에 대해 여러 가지 소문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 아무도 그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노인은 그 여인의 원혼이 아직도 집에 남아있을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김 씨는 고민 끝에 가족을 데리고 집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이사를 결심한 그날 밤 그는 마지막으로 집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돌아다니다 그동안 한 번도 열어보지 않았던 다락방 문 앞에 섰습니다. 무언가에 홀린 듯 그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먼지 쌓인 그곳에서 그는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그 일기장에는 실종된 여인의 마지막 날들이 기록되어 있었고 그녀의 외로움과 두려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그녀가 이 집을 떠나고 싶지만 어딘가에 묶여 떠날 수 없다는 절망적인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김 씨는 그 일기장을 들고 나와 그녀의 영혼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 이후로 김 씨의 가족의 귀에는 더 이상 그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많은 시간이 흐른 후 김 씨는 서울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지만 그는 그 이후로도 끊임없이 이 집에서의 경험을 떠올리며 그녀의 영혼이 평온을 찾았기를 기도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은 다시 빈집이 되어 마을 사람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는 이야기거리로 남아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서울 외곽의 한적한 마을에 자리 잡고 있는 대학 캠퍼스에서 오랜만에 친구들과의 만남이 있었다. 이 대학은 평소에는 조용한 분위기였지만 밤이 되면 으스스한 분위기로 변하곤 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장소는 소문에 자주 오르내리던 오래된 학생회관이었다. 이 건물에는 오랜 세월 쌓여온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고 밤에는 괴담에 얽힌 이야기꾼들을 더욱 매료시키곤 했다. 그날 밤 친구들과 나눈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학교의 괴담으로 이어졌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밤의 그녀라는 것이었다. 이 이야기는 한 여학생이 이 건물에서 목을 매달았다는 비극적인 사건에서 시작되었다. 그녀는 졸업을 앞두고 성적 때문에 심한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전해지며 그 이후로 그 여학생의 영혼이 이곳을 떠돌고 있다고 한다. 호기심 많던 우리는 그 건물에 가보기로 했다. 이 건물은 이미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아 입구는 녹슨 자물쇠로 잠겨 있었다. 그러나 뒷문은 누군가의 흔적처럼 약간 열려 있었다. 친구들과 나는 조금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그 틈으로 들어갔다. 내부는 오래된 목재 냄새와 함께 수십 년간 쌓여 있었던 먼지로 뒤덮여 있었다. 하지만 이야기가 있는 곳은 3층이었다. 계단을 오르며 우리는 낮은 소리로 주변을 살폈다. 드디어 3층에 도착했을 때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우리는 서로 눈을 마주치며 긴장했지만 호기심이 공포를 이겨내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 그곳에는 작은 방이 있었고 우리는 누군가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방 안은 깜깜했고 찬바람이 불어왔다. 그때 전등 스위치가 보였고 친구 중 한 명이 용기 내어 불을 켰다. 하지만 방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저 오래된 책상과 의자, 그리고 먼지가 쌓인 창문뿐이었다. 그러나 그 순간 책상 위에 놓여 있던 낡은 노트가 눈에 띄었다. 노트를 펼치자 벌써 오래전에 글씨들이 희미하게 남아 보였다. 그것은 그 여학생이 남긴 듯한 일기였다. 그 일기에는 그녀가 느끼던 불안과 외로움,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해할 수 없는 단어들이 끼적여져 있었다. 나는 여기에 있다. 잠들지 않는다. 우리는 등골을 오싹하게 만드는 그 글귀에 당황하며 노트를 덮었다. 그런데 그 순간 창문이 스스로 덜컥 열리고 차가운 바람이 방 안으로 몰아쳤다. 그와 동시에 누군가의 발소리가 계단 쪽에서 들렸고 우리는 더 이상 이곳에 머무르는 것이 위험하다고 판단했다. 우리는 서둘러 건물을 빠져나왔다. 밖은 여전히 캄캄했고 캠퍼스 어느 곳에서도 불빛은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뒤를 돌아보니 3층의 창문 중 하나에서 누군가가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 후로 누구도 그 건물 안에 다시 들어가려는 시도는 하지 않았다. 시간이 흐른 후 그 건물은 철거되었지만 그 사건은 언제까지나 우리 기억 속에 남았다. 때때로 나는 누군가의 부드러운 속삭임이나 저녁 노을 속에서 그녀의 모습을 떠올리며 등골을 오싹하게 하곤 한다. 한국의 대학 캠퍼스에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존재하지만 그중 일부는 그저 이야기로만 남지 않는 법이다.